지윤이가 여기 초록색 콘 뒤에서 잔발 하고 있으면 선생님이 공 줄 거야. 그때 나와서 치는 거야. 알았지? 오케이, 준비. 자, 잔발. 고! 그렇지, 또 돌아와서 잔발. 더. 그렇지. 고! 그렇지, 또 돌아와서 잔발. 고! 그렇지. 아우, 깎았어, 깎았어. 다시 또 잔발. 발끝에. 자, 넷. 그렇지. 잔발 할 때 다리 이렇게 벌려서 하지 말고 다리 모아서. 다리 모아서. 그렇지. 고! 그렇지. 또 와서 다리 모아서. 다리 모아서. 자, 고! 열덟. 그렇지. 갈 때도 잔발로 가야지. 자, 또 잔발. 그렇지. 갈 때도 잔발로. 따다다닥. 그렇지. 나이스. 그렇게. 좋았어. 또 잔발. 다리 모으고, 다리 모으고. 오케이. 고! 잔발. 그렇지. 또 잔발. 갈 때도 잔발. 그렇지. 괜찮아, 괜찮아. 또 잔발 움직이고. 그렇지. 또 갈 때도 잔발. 따다다닥. 그렇지. 돌아올 땐 사이드 스텝으로 돌아오고. 잔발. 자, 갈 때도 잔발. 따다다닥 따다닥. 따다닥 가야지. 따다닥 가야지. 자, 또 준비. Go. 잔발. 더, 더, 더. 그렇지. Go. 잔발. 그렇지. 또 잔발 움직이고. 그렇지. 둘. 잔발. 그렇지. 또 잔발. 오케이. 오, 스텝 좋았어. 그렇지. 넷. 또 잔발. 그렇지. Go. 다섯. 나이스. 또 잔발. 자, 여섯. Go. 아니야, 좀 빵 들었잖아. 손으로 맞췄잖아. 다시 또 잔발. 다리 힘 딱 줘. 다리 힘 딱 줘. 한 번에 가려고 하지 말고 나눠서 가는 거, 나눠서. 또 잔발. 그렇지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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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자, 나눠서, 나눠서, 나눠서. 그렇지. 그렇게 나눠서 가는 거야. 오케이. 또 잔발. 그렇지. 나눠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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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눠서. 그렇지. 또 돌아오고. 잔발. 자, 나눠서. 그렇지. 나이스. 또 돌아오고. 또 잔발. 자, 나눠서, 나눠서, 나눠서. 그렇지. 아홉. 또 잔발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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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오케이. 나눠서, 나눠서. 그렇지. 갈 때도 스텝 나눠서 가는 거야. 자, 10개만 더. Go. 잔발. 더, 더. Go. 잔발. 가서 그렇지. 하나. 잔발 나눠 놔야 돼. 잔발. 가서. 그렇지. 지금도 안 가잖아. 안 가고 엉덩이 빼잖아. 엉덩이. 다시 또 움직이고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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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자, 잔발. 셋. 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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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 또 잔발. 다시 더, 더, 더. 갈 때도 잔발. 따다다닥. 그렇지. 나이스. 또 잔발.
자, go. 그렇지. 마지막에 좀 더 허리도 돌아가야 돼, 허리도. 자, 잔발하고 나와서 허리 회전. 그렇지. 나이스. 자, 두 개만 더. 잔발. 자, go. 그렇지. 나이스. 자, 두 개 더. 잔발 가서. 그렇지. 오, 방금 좋았어. 한 번 더. 잔발. 자, 가서 잔발. 오케이. 자, 호흡 한번 하고. 지금처럼 계속 잔발 스텝, 잔발 스텝 자꾸 유지해야 돼. 자, 오케이. 자, 이번 백핸드. 자, 이번 백핸드 처음에 준비하고 있다가 잔발 스텝 가서 연습하는 거야. 또 사이드 스텝 돌아오고. 자, go. 이렇게 또 와서 다시. 자, 지금은 잔발 스텝 안 할 거야. 그냥 지금 준비하고 있다가 바로 가서 치는 거 하고 20개 한 다음에 근데 그 다음에 잔발 스텝 할 거야. 자, 준비. 자, go. 다시 왼발까지 와야지. 왼발까지. 자, 왼발까지 와서 지금 잔발 스텝 안 해. 그렇지. 들어왔다가 나왔다가 리듬만 가져봐. 그렇지. 리듬만. 그렇지. 또 들어왔다가 자, 나와서 지금 잔발 안 해. 들어왔다 나왔다만 이것만 할 거야. 자, 다섯. 오케이, 나이스. 오케이, 여섯. 그렇지. 또 들어왔다가, 그렇지. 나가서. 오케이. 또 들어왔다가. 자, 나가서. 그렇지. 그렇지. 갈 때도 거리 나눠서 가는 거야, 지윤아. 거리 나눠서. 자, 갈 때도 사이드 스텝 갔다가 돌아서지 말고 바로 바로 스텝 나눠봐. 거리를. 알았지? 바로 스텝 나눠봐. 그렇지. 오케이. 또 들어왔다가. 나이스. 방금처럼 거리 나누고. 그렇지. 또 들어왔다가. 오케이. 또 거리 나누고. 그렇지. 또 들어왔다가. 자, 또 거리 나누고. 그렇지. 또 들어왔다가. 자, 또 거리 나누고. 그렇지. 근데 스탠스를 옆으로 잡아버리면 허리가 안 돌아가잖아. 그래서 스탠스를 앞으로 잡아놔야 돼. 앞으로 잡아놓고 허리가 돌아갈 수 있게. 다시. 그렇지. 나이스. 좋았어. 자, 거리 맞추고. 그렇지. 좋았어. 자, 거리 안 맞았지. 거리 안 맞았지. 자, 노카운트야. 거리 맞추고. 그렇지. 자, 10개만 더. 이렇게 하나. 다리 앞에 놔두고. 그렇지. 둘. 좋았어. 자, 셋. 그렇지. 오, 좋아. 자, 넷. 오케이. 좋았어. 자, 다섯. 그렇지. 허리 돌아갈 수 있게. 자, 여섯. 그렇지. 자, 일곱. 다가가서. 그렇지.
자, 여덟. 오케이, 두 개 더, 두 개 더. 자, 거리 맞추고. 오케이, 아홉. 또 들어왔다가. 자, 거리 맞추고. 스윙. 오케이, 잘했어. 들어오는 것까지, 돌아오는 것까지. 오케이, 자, 호. 자, 알았어. 지훈아, 아까처럼 거리 나눠서 한번 스탠스 잡아봐. 거리 나눈 다음에 한번 스탠스 잡아봐. 하나. 그치, 치기 전에 딱 스톱, 스톱, 딱 스탠스 딱 잡아놓고 있어봐. 그치. 여기서 지훈이 이 왼발이 너무 이렇게 가면은 허리가 돌아갈 수 있을까 없을까? 그러니까 스탠스를 앞에다 잡아놔갖고 중심을 여기서 5대5가 아니라 약간 이렇게 주고 있는 것 같아. 그렇지. 얘 여기 다 다리에 힘이 들어간단 말이야. 여기서 스윙이 나오면서 여기서 이제 상체 회전이랑 허리가 돌아가면서 스윙 끝까지 딱 유지하고 있어야 돼. 다리에 힘 주고 뒤에 발 턴. 그렇지. 턴 하면서 그래서 중심을 잡아놓고 다리에 힘을 주는 거야. 다리에 딱 기대면서 그 다음에 턴 하면서 뒤에 발 돌아가는 거. 그렇지. 자, 이번 잔발 스텝. 그렇지. 느리게 하면 공 안 줄 거야. 이렇게 하나, 또 와서 잔발. 그렇지. 둘. 그렇지. 또 와서 잔발. 그렇지. 넷. 그렇지. 또 와서 잔발. 오케이. 넷. 그렇지. 나이스. 또 잔발. 발만 떨지 말고. 그렇지. 다섯. 오케이. 또 들어왔다가 잔발. 자, 여섯. 그렇지. 또 잔발. 발만 떨잖아. 발만 떨잖아. 자, 이거만 떨지 말고 발끝을 움직이지, 발끝을. Go. 그렇지. 자, 여덟. 그렇지. 끝까지 보고. 자, 발, 잔발. 발끝을 움직여 봐봐. 오른발이 안 움직이잖아. 오른발. 오른발을 안 움직이잖아. 오른발. 발끝이. 그렇지. 자, go. 오케이. 아홉. 따다다다다다다다닥. 그렇지. 오케이. 열. 갈 때도 힘있게 쳐야지. 자, 10개 남았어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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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갈 때 잔발 안 했어, 지금. 노카운트야. 자, 10개. 다시. 그렇지. Go. 11, nice. 또 잔발. Go. 오케이, 12. 또 잔발. Go. 13, nice. 자, 잔발. 그렇지. Go. 14, 그렇지. 자, 잔발. 더, 더, 더. 오케이, 15. 지금 옆으로 갔어. 다리가 옆으로 갔어. 자, 5개 남았어. Go! 가야 돼. 여섯. 오케이, 4개만 더. 또 잔발.
자, go. 오케이, 일곱, good. 자, 세 개. 잔발. 더, 더, 더. 오케이, go. 오케이, 여덟, nice. 자, 마지막 두 개. 잔발. Go. 가서. 오케이, 마지막 하나는 성공할 때까지. 자, 잔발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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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Go. 성공해야 돼. 오케이, nice. 돌아오는 것까지, 돌아오는 것까지. 오케이, 호. 잘했어.